이번 영상에서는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회계 모듈 아이콘을 클릭하고 고정자산 자금 예산 탭에서 고정자산 카테고리에 있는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를 실행합니다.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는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 등록되어 있는 고정자산을 결산 시점별로 감가상각비를 계상하는 메뉴이고, 결산기준 감가상각 계상, 월별 감가상각비 명세, 월별 감가상각비 자산별 총괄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결산기준 감가상각 계상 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기준 감가상각 계상 탭은 결산 월별로 감가상각비를 계상하여 저장하는 탭입니다. 결산월을 선택하면 일자는 해당 월의 마지막 일자로 반영되는데요. 매월마다 월결산을 하는 경우에는 각 월별로 순차적으로 데이터를 조회한 후 저장을 해야 하고, 분기별로 결산을 하는 경우에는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각 분기별로 조회하여 저장합니다. 그리고 연결산을 하는 경우에는 월별로 저장을 해도 되지만 십이월로 조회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비 구분은 전체 또는 오백 번대, 육백 번대, 칠백 번대, 팔백 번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럼 일월로 선택해서 데이터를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결산월과 경비 구분을 선택하고 데이터를 조회하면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 등록되어 있는 자산별로 취득일, 기초가액, 기말잔액, 전기말 상각 누계액, 당기 감가상각 범위액, 그리고 누적 감가상각비, 미상각 잔액에 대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때 동일한 자산 계정이더라도 경비 구분에 따라 나눠서 조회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팔 번 차량 운반구 계정을 보면 팔백 번대의 케이 파이브 차량과 오백 번대의 포터 차량이 각각 나눠서 집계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자산을 클릭하면 하단에 월별로 감가상각비가 반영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반영된 감가상각비 금액을 확인했다면 기능 모음의 저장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월별로 저장된 데이터를 삭제하고자 한다면 조회월 삭제를 클릭하여 삭제하고자 하는 월 또는 전체를 선택하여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에 저장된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영된 감가상각비를 수정하고자 한다면 기능 모음 버튼에서 감가상각비 수정을 클릭하여 우측 상단에 편집 모드라는 메시지가 표시되고 이때 금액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케이 파이브 차량의 일월 누적 감가상각비가 사십육만 육천육백육십육 원인데 이 금액을 사십칠만 원으로 수정하고자 한다면 금액을 사십칠만 원으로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면 일월의 감가상각비가 사십칠만 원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수정한 감가상각비는 지금과 같이 파란색으로 표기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감가상각비 수정을 클릭하여 편집 모드를 해제하고 기능 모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모음의 월할 상각 여부는 상각 완료 자산의 월할 상각 여부와 폐기 자산의 월할 상각 포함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상각 완료 자산의 월할 상각 여부는 전체 양도 자산 이외에 기중에 상각이 완료되는 자산의 월할 상각 옵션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이백십이 번 비품 중 의자 자산은 고정자산 등록 메뉴를 실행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천십육 년 팔월에 취득을 했고 오 년이 경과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상각이 완료되는데요. 칠월에 상각이 완료되는 이 의자 자산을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에서 기능 모음의 월할 상각 여부를 클릭하고 상각 완료 자산의 월할 상각 여부를 영 번 사용함으로 선택하여 확인을 하면 당기 상각 범위액인 구만 구천 원을 칠 개월로 나눈 금액이 월할 상각비로 반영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건을 바꿔서 다시 기능 모음에서 월할 상각 여부에서 상각 완료 자산의 월할 상각 여부를 일 번 양도 외 완료 자산 월할 상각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기 상각 범위액인 구만 구천 원을 십이 개월로 나눈 금액이 각각 반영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폐기자산의 월할 상각 포함 여부는 폐기된 자산에 대해서도 월할로 감가상각비를 계산할 경우 사용합니다.
음수상각비 찾기 기능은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에서 감가상각비가 음수인 데이터를 찾아주는 기능이고, 기능 모음의 저장은 현재 조회월의 데이터를 저장할 때 사용하고, 결산기준 감가상각 계상 탭에서 저장된 결산 월별 감가상각비는 월별 감가상각비 명세 탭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월별 감가상각비 자산별 총괄표에서 자산의 계정 과목 경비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고정자산 불러오기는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 추가 입력 또는 삭제한 내용이 있을 경우 데이터를 다시 불러오는 기능으로, 얘를 클릭하면 사용자가 수정한 부분을 유지한 상태에서 데이터를 다시 불러오고, 아니오를 클릭하면 수정한 부분은 무시하고 고정자산 등록의 데이터를 다시 불러옵니다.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메뉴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